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브롤스타즈 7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. 마지막 시간이죠. 페니 리모델링 첫 번째 가젯은 소금통입니다. 소금통은 소환 후에 금화 3개에서 5개까지 뽑는 그런 가젯이고요. 두 번째 가젯은 든든한 망원경인데 이건 페니 대포 사정거리 내 모든 적에게 대포 발사. 그리고 세 번째는 스타파워, 1스타파워. 일단 이거는 두둑한 금고라는 스타파워인데요. 금화 주머니 명중 시 금화가 100% 더 넓게 원뿔 모양으로 흩어진다고 합니다. 마지막은 블래스터 마스터입니다. 하면은 대포 매치 시 근처에 적을 밀치고 1000의 피해를 줍니다. 오늘은 좀 짧죠? 네, 그래도 여기까지는 하겠습니다. 왜냐면 첫 번째 시간에 너무 많은 걸 알려줬기 때문이고요. 그럼 안녕!